자, 지금 시간이 이천이십사 년 예, 시월 이십사일 목요일 오후 다섯 시 이십오 분입니다. 자, 코스피 이백 지수 볼 텐데요. 예. 자, 오늘 중요한 건 개인이 육천이백칠십억을 샀습니다. 아마 다 삼성전자겠죠? 예. 오늘 매수한, 개인이 매수한 금액 전액이, 어, 삼성전자일 걸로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삼성전자는 뭔가 문제가 있는 거죠. 예, 칠천이백육십억 샀습니다. 개인이. 예, 칠천이백육십억. 아, 사 점 이삼 퍼센트. 많이도 빠졌네요. 예. 자, 월봉은 삼백사십칠 점, 예, 삼백사십칠 점 삼칠. 여기가 기준인데, 여기 계속 못 넘고 있어요. 예, 잘 보세요. 예, 지금 여기 넘어가면 계속 두들겨 맞고 있잖아요. 넘어가는 족족 다 두들겨 맞고 있는 거예요. 지금 월봉의 상단선 위로 올라가는 거는 어제도 올라탔다가 밀렸고, 예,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다행히도. 어, 참고하시고요. 아, 이제 남은 시간이 오거래일, 내일 금요일, 그 다음 다음 주 월화수목 이렇게 하면 이번 달이 끝나요. 자, 여기 보셨죠? 그 다음에 이주봉을 보여드릴게요. 이주봉, 이주봉 보시면, 예, 지금 아직 저가 지키고 있죠? 예, 하단선도 제대로 된 걸 안 찍었고 저가도 지키고 있어요. 그러니까, 예, 아직은 매수 기회가 살아있는 거죠. 예, 요거 보시면 매수 기회가 살아있는 거예요. 월봉도 아직 매수 기회가 살아있고 이주봉도 매수 기회가 살아있어요. 근데 매수가가 낮아요. 삼백사십 점 칠오 정도 되니까 아직 매수가가 이주봉은 더 낮고 월봉은 더 낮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믿을 수 있는 건 주봉밖에 없는 거예요. 주봉의 하단선이 여기 있습니다. 근데 이게 지금 다음 주가 되면 어떻게 되느냐? 아래가 열려요. 아래가 이렇게 열린다고요. 그 얘기는, 어, 매수가가 약화된다는 거죠. 매수가가 약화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주까지는, 내일까지는 삼백사십사 점 사 정도에 있는 매수가의 영향을 받지만 내일이 지나고 나면 이제 위에서 찍어 눌러요. 위에서 찍어 누르고 아래쪽은 열리기 때문에 이제는 매수가는 제대로 된 게 없고, 예, 삼백사십 점 일구가 지켜지면 매수하시고 삼백사십 점 일구가 무너지면 그 다음에는 삼백삼십이 점 칠이가 방어돼야 매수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삼백사십 점 일구가 무너지는 순간 팔 퍼센트 정도 밀리는 거예요. 예, 방어선이 팔 퍼센트 정도 밀리는 거니까 조심스럽게 접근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일까지잖아요. 이번 주가 내일까지니까 매수가 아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일봉 저가 지키면 사세요. 일봉은 저가 지키면 사시고, 일봉 저가가 깨지면 제가 봤을 때는 이번 주 저가 다시 한번 깨질 거예요. 예. 자, 일봉 저가가 지켜지면 매수. 왜? 지금이 삼백사십사 점 사보다 낮으니까. 예. 근데 일봉 저가를 깨면은 여기가 깨질 가능성이 있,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저기 위치가 얼마냐면 삼백사십일 점 이사예요. 근데 여기 깨지면 삼백사십 점 일구도 깨지기 쉽다고. 예. 그래서, 음, 오늘 저가가 깨지면 매수는 일단 한 발 물러선다. 예? 한 발 물러섰으면 좋겠고요. 오늘 저가 지키면 삼백사십사 점 사 아래에서 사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보여드렸어요. 여기까지 보여드렸고, 일목 봐야지. 예. 일목으로 봤을 때 이슈가 있나요? 월봉은 계속 삼백육십삼 못 가면, 삼백육십삼 점 칠이 못 가면 삼백이십이 점 육육이 타겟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미국 증시가 올라도 국내 증시 못 오르는 게 우리 차트는 망가졌어요. 우리나라 차트는 망가져 있다라는 거 참고하시고, 이주봉은 아직 데드 안 났고, 여기 데드 났잖아요. 데드 났고 데드 났으니까 뭐 어디서 끝나든 삼백사십구 언더에서 끝나면 문제 없는 거고, 제가 말하는 건 종가가 하락하는 거예요. 종가만 하락하면 일단은, 예, 전체적인 모양새가 다 괜찮다라는 거고요. 이주봉도 이슈 없죠? 예, 아니 삼일봉, 삼일봉도 이슈 없어요. 삼일봉 그냥 내리고 있는 거고, 예, 일봉도 지금, 예, 이렇게 끝났기 때문에 이제 여기, 여기 삼백오십이 대, 그죠? 삼백오십이 대까지 올라가지 못하면 계속 하방인 거예요. 삼백오십이 대를 복구 못하면. 근데 삼백오십이가 뭐예요? 연봉의 하단선. 연봉의 하단선까지 올라오지 못하면 계속 하락 추세다. 이런 소리입니다. 다 보여드렸어요. 이제 그 다음에 곱버스. 어, 곱버스는 자, 일봉부터 볼까요? 일봉, 어, 골드 났어요. 일봉 골드. 골드 났고, 내려가, 내려가야 되는 이슈 없어진 거죠. 삼일봉 찍었나? 안 찍었죠? 안 찍었잖아요. 그러니까 아직도 삼일봉 목표가 안 간 거예요. 예? 삼일봉 여기 골드란 거 아직도 해결 안 됐다고요. 예. 그러니까 아직 떨어져야 될 이슈는 없는데 횡보만 해도 골드 나요. 응? 횡보만 해도 골드 나니까 어쨌든 여기 해결해야 되고, 주봉, 이주봉 여기는 뭐 이슈 없어요. 월봉까지. 예, 여기는 이슈가 없다니까 이 문제 때문에 오르는 건 아니라는 거죠.
자, 월봉 매수가 이천이백십 원, 주봉 매수가 이천백구십오 원. 네, 잘 지키고 있습니다. 네. 더 이상 할 얘기 뭐 있어요? 월봉 매수가 아래에서 매수, 이, 주봉 매수가 아래에서 매수, 저가만 안 깨지면 된다 그랬잖아요. 예, 그게 끝이라고. 근데 지금 주봉은 상단선 위에 있잖아요. 여기. 여기. 그러니까 버텨야 된다고요. 지금은 이천이백사십 원 위에서는 홀딩하거나 청산하시거나, 예, 잘 판단하시면 됩니다. 다른 얘기 할 거 없겠죠. 예, 돈만 보고 마무리 짓겠습니다. 내일까지 잘 버텨줬으면 좋겠어요. 미국 증시가 너무 강해서, 예, 내일까지 잘 버텨줬으면 좋겠다라는 게 단순한 바람입니다. 개인이 육천이백육십팔억 샀고 외국인이 육천팔십일억 매도했고 기관이 오백삼십사억 매도했습니다. 자, 외국인이 사천사백삼십삼억 매도해요. 이게 중요한 이유는, 예, 누적으로 봤을 때 지금 돈 얼마 남았냐? 개인은 오조 천구백삼십오억 남았고 외국인은 십조 사천오백오십육억 남았습니다. 기관은 무시하고. 자, 외국인은 올해 말까지 십조 원을 정리해야 되고 개인은 오조 이천억 정도 사야 됩니다. 음, 그러니까 오늘 같은 날 좋은 거죠. 육천이백억을 샀으니까 이 육천이백 원씩, 육천이백억씩 사면 십 일간만 매수해도 다 끝나요. 그래서 이렇게 대량으로 매수하는 건 하락에 긍정적이라고 보고요. 오늘 개인이 매수한 건 전부 다 삼성전자입니다. 다른 거 없어요. 삼성전자만 매수했다고 보시면 돼요. 어, 삼성전자는 따로 올려드릴게요. 어쨌든 지금의 수급은, 어, 상승하기에는 좀 어렵다. 네, 이조 팔천억? 네, 이조 팔천억까지 갔거든요. 이번 달 들어서 누적 매수가 이조 팔천억이기 때문에 이 정도면 월봉은 하락할 가능성이 높으니까 지난달 종가, 아, 지난달 종가가 얼마냐면 삼백사십사 점 칠육입니다. 그러니까 이번 달 종가가 삼백사십사 점 칠육보다는 낮을 확률이 높아 보인다는 거고요. 이번 달 들어서 지금 오 거래일 남은 시점에서 이조 팔천이백삼십팔억, 예. 외국인은 이조 팔천육백구십구억. 예. 그러니까 외국인이 매도한 거 개인이 다 사고 있는 거죠. 월말까지 오 거래일 남았는데, 어, 이스라엘이 미국 대선 전에 이란 공격한다고 했으니까 이게 언제 터지느냐. 예, 그거 터지면 그냥 딱 그 이슈 끌어안고 마감할 것 같거든요. 근데 안 터져서 속만 터지네요. 자, 여기까지, 예, 분석해서 올려드리겠습니다. 오후 잘 보내세요. 감사합니다.